네, 전시 주제는 Slow city, 작고 느린 도시를 이야기하다입니다. 공주는 팔십 년대 시작된 공주 도시개발로 변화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경제 중심이 원도심에서 신도심, 즉 강북 지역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아, 그 결과로 원도심 지역의 사람들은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경제적으로는 왜소화되는 현상이 아, 나타났습니다. 이는 위기와 불안감이 형성된 것입니다. 본전시는 원도심을 꿈과 희망이 있는 도시로 탈바꿈하는 모습을 제시하고자 하였습니다. 사진적 표현 기법으로 원도심 도시공간 다이어트를 실시하는 방법론은 첫 번째, 아파트와 고층 건물의 옥상, 산 정상 등 높은 곳에서 원도심을 내려다보는 조감 기법으로 촬영을 하였습니다. 대표적인 촬영 지역을 보자면은 교동의 대우아파트와 금학동 이편한 세상 아파트, 대일맨션, 봉황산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가로 풍경을 세로 풍경으로 재구성하여 도시공간을 슬림화하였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공주 원도심 다이어트 후에 나타나는 사진적 특징을 보면은 산은 공주에 있는 봉황산, 일락산 등은 중국의 장가계와 같이 뾰족한 형태를 이루었고, 집, 건물 등은 유럽 건축 형식을 띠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동차는 동화나라에 나오는 장난감차 형태를 띠게 되었습니다. 이는 마치 동화에 나오는 해외의 어느 마을, 도시를 보는 느낌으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 전시를 통해서 공주 원도심 주민이 미래에 대한 희망과 꿈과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작업을 하였습니다.
원도심은 나의 삶과 지금 나 여기에 존재함을 의미합니다. 아, 저는 아, 공주시 산성동에 태어나서 성장을 하였습니다. 아, 공주 지역의 근대화와 현대화 과정을 아, 지켜보고 자랐습니다. 제가 원도심에서 보고 느끼고 경험했던 삶들은 현재의 나를 만들었고, 그 오랜 기억들은 사진 작업의 주제로 또는 모티브로 사용되는 오래된 보물창고와 같은 아, 곳입니다. 아, 공주 지역에 존재하는 다양한 사물을 대상으로 아, 오랜 동안 저는 작업을 해왔습니다. 전시 기회가 주어진다면 공주의 다양한 정면, 측면, 뒷면을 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아, 그리고 제 작업의 가장 큰 핵심 포인트는 공주를 가장 공주답게 하는 곳이 무엇인가입니다. 아, 그것은 아름답거나 또는 아픈 것일 수도 있습니다. 기록적인 것, 개념적인 것일 수도 있습니다. 공주에 존재하는 고대, 근대, 현대, 아름다운 것들, 아, 그것은 금강이나 공산성, 제민천, 아, 공주설화 등을, 아, 등이고, 가슴 아픈 상처는 황새바위라든가 동학농민전쟁, 살구쟁이 등을, 아, 이며 저는 늘 새로운 해석과 시각으로, 어, 촬영하고자 합니다. 아, 구체적인 실례를 보면은, 아, 금강철교 같은 경우는, 아, 공주 사람들에게는 외지에 나갔다가, 아, 집에 돌아오며 멀리서 금강교가 보이면 아, 이제 집에 왔구나 하는 안도감을 주는, 아, 마음의 안정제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바다의 등대와 같은, 아, 이정표가 되는, 아, 느낌을 작업으로 연결하고 있습니다. 아, 또 하나의 실례를 들면은, 아, 황새바위입니다. 조선 후기 천주교의 박해로 한 이백사십팔 명 정도가, 아, 순교한 가슴 아픈 역사의 현장입니다. 그 암흑과 같은 느낌, 삶에 대한 절실함 등을 표현해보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실례를 든다고 하면은, 아, 공주의 꽃, 공주님의 꽃을 주제로, 아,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공주병에 걸린 꽃과 역사와 전통을 지키는 꽃 등을, 아, 작업하고 있습니다. 사진 작업의 기본은 스트레이트 포토입니다. 그 기본이 좋아야 다른 다양한 작업도 잘 할 수 있습니다. 아, 기본, 기초를 단단하게 다지는 것은 작업의 첫걸음입니다. 아, 저는 Slow city 작고 느린 도시를 이야기하다를 통해서 많은 공주 시민들과 좋은 인연을 맺고 늘 행복하시기를 기대합니다.